동서문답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동서문답.
안녕하세요, 감사합니다.
오늘은 뭐죠?
오늘의 난제는 소문이 부풀려지는 이유.
소문이 불려지는 이유. 내 생각에는 이게 소문이 일단 예를 들으면은
이제 철수가 1대1로 싸웠어. 근데 뒤에 두 명이 더 있었던 거지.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철수가 1대1로 싸웠는데 뒤에 두 명이 더 있었다. 철수가 세 명이랑 싸웠는데 두 명이 더 있었다 뒤에. 그 다음에는 이제 철수가 다섯 명이랑 싸웠는데 뒤에 두 명이 더 있었다. 그 다음에 철수가 일곱 명이랑 싸웠는데 뒤에 두 명이 더 있었다. 하다 보면은 18대 1의 전설 이런 게 나오는 거지.
이런 식으로 사람이 누군가의 얘기를 들을 때 그 특정한 숫자나 임팩트, 그런 것만 듣는단 말이야.
그치.
생각보다 그 사람의 말을 다 귀 기울여 듣지 못해.
맞아. 이게 중요한 게 그 싸운 숫자잖아.
그치?
그렇기 때문에 숫자만 기억한단 말이야, 사람들이.
동서문답.
그래서 내 결론은 철수는 김두한이다.
오늘의 난제는 나나난제 나나난제 나나나난제.